자, 이렇게 아래 한글에 이런 데이터가 입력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뭐 단가 수량 같은 게 입력이 되어 있고, 요거를 계산한 결과가 나오는 경우에는 엑셀 같은 프로그램을 쓰는 게 사실은 유용하긴 한데, 뭐 어쩔 수 없이 뭐 양식이나 이런 이유로 해서 아래 한글과 같은 워드 프로세서를 써야 되는 경우도 있겠죠. 이런 경우에는 엑셀처럼 자동적으로 요 두 개의 셀을 계산을 해서 그 결과를 넣어주는 기능이 있는데, 이거를 잘 몰라서 뭐 계산기로 계산을 하거나 아니면 엑셀 같은 데에서 계산한 거를 여기다가 다시 인용해서 붙여넣는 경우 같은 것도 있을 텐데, 뭐 아래 한글을 잘 쓰시는 분들은 이쪽에 이제 계산식을 쓰는 방법들을 잘 쓰게 되죠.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알아볼 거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요 두 개를 곱해서 그 결과값을 이쪽 금액 란에다가 집어넣는 그런 일을 할 건데, 엑셀 같은 경우에는 요 위에 있는 이제 세 가지가 전부 다 수식은 동일하기 때문에, 왜냐하면 앞에 있는 두 칸을 곱한 결과값을 써야 된다라고 하는 로직은 똑같기 때문에 수식을 하나만 만들고 복사를 하면 각 칸에 맞게끔 계산이 되지만, 아래 한글인 경우에는 이 셀 주소가 절대 주소, 고정된 상태로 쓰기 때문에 수식을 하나 만들어서 복사해서 붙여넣으면 이 상대적으로 결과값이 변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아래 한글에서도 그러면은 좀 상대적으로 그 주소를 어떤 식으로 쓸 수 있는지 그것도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수식을 집어넣기 위해서는 이 표를 그리고, 수식은 이 표 안에서만 작동이 되기 때문에 MS Word도 마찬가지지만 여기 결과가 나올 셀을 선택한 다음에 이 수식을 입력해야 되는데, 조심해야 될 점은 이런 수식에 보게 되면요, 이렇게 계산식이라는 게 있고 여기 입력에 보게 되면 여기 수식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면 여기 단축키 같은 걸 보면은 이거는 Ctrl and M이 되고 이거는 계산식은 Ctrl and F거든요. 그러니까 수식과 계산식은 다른 겁니다. 지금 하려고 하는 거는 function이고, 지금 여기 있는 여기 수식은 수식, 진짜 수학식을 그려주는 거거든요. 요거를 이제 헷갈리면 안 되고요. 요거 그래서 단축키를 쓰려고 할 때는 Ctrl and F, 그러니까 function이다 이렇게 쓰면 되는데, 이 두 개를 곱할 거란 말이죠. 여기 있는 거는. 그러면은 계산식은 여기 있는 셀 주소는 여기 있는 것처럼 E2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 A, B, C, D, E의 두 번째 행이니까 E2가 되고, 단가는 A, B, C의 두 번째 칸에 있죠. 그러면 C2 곱하기 그 다음에 D2가 되겠죠. D2 이렇게 해서 확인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12만 원이라고 나오게 되고, 요 뒤에도 똑같은 수식이 들어간다 그래서 이렇게 씌워놓고 뭐 카피해서 붙여넣거나 아니면은 오른쪽 버튼 눌러서 여기 채우기에 자동 채우기가 있죠. 여기가 단축키가 A거든요. 그러면 여기를 클릭해도 되지만 다시 뒤로 가기 해서 그냥 이렇게 씌우고 그냥 A라고 쳐도 이렇게 값이 들어갑니다. 그러면 아까 설명한 것처럼 이 수식이 들어간 거는 맞죠. 계산식이 들어간 거는 맞는데 이 내용을 보면은 여기 이제 세 번째 있는 건 내용을 볼까요? 고치기, 컨트롤 NK를 눌러서 고치기에 들어가 보게 되면 C2D2로 돼 있죠. 그러니까 항상 요 위치를 기준으로 값을 준다 이거죠. 그렇기 때문에 매번 각 칸마다 거기에 맞는, 여기 같은 경우에는 C가 아니고 D가 돼야 된다는 거죠. 그럼 이 칸이 많은 경우에는 일일이 그런 거를 작업해 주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여기 처음에 아예 수식을 만들 때, 자, 이 수식을 아래쪽으로 복사할 거기 때문에 열 번호 C나 D는 그대로 가지만 행이 바뀌잖아요. 그럼 지금 요 1행에서, 그러니까 요 2행에서는 2행끼리의 결과를 보여주고 3행에서는 3행끼리, 4행에서는 4행끼리를 보여주기 때문에 행 번호가 상대적으로 바뀌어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수식을 입력할 때 E라고 구체적인 위치를 지정해 주는 게 아니라 물음표, 모르겠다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자, 물음표 이렇게 표시를 해주게 돼서 설정 누르게 되면 수식은 똑같고요. 다시 이렇게 씌워서 A를 눌러보게 되면 요 그 위치에 맞는 값이 들어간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를 내용을 보게 되면 NK 보게 되면 C 물음표, D 물음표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죠. 그렇게 해서 이런 상대적인 주소를 쓰게 됩니다. 그래서 행번호의 상대 위치를 줄 때는 행번호 위치에 물음표를 쓰면 되고, 여기 있는 것처럼 열 번호를 상대적으로 쓰고 싶으면 열 번호 C, D 같은 열 번호를 또 물음표로 쓰면 되겠죠. 근데 이런 식으로 이런 이제 더하기나 평균이나 곱하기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수식을 이렇게 어렵게 그릴 필요가 없이 이렇게 지우고요. 이렇게 씌운 다음에 오른쪽 버튼 눌러서 블록 계산식에서 블록 곱을 해줍니다. 그러면은 이 곱셈 결과가 자동으로 들어가고요. 이 수식을 확인해 보면은 컨트롤 NK를 눌러보게 되면 이렇게 이 프로덕트가 곱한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sum, average 하듯이 프로덕트에 C부터 D까지 이런 식으로 해서 물음표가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총계를 들어갈 때도 이렇게 씌운 다음에 오른쪽 버튼 눌러서 여기는 합계, 요거를 선택해 주면은 당연히 합계가 들어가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편리하게 쓸 수 있고, 그러면은 이제 물음표를 쓸 때는 사실은 이런 더하기나 평균이나 곱하기 말고 좀 특수한 경우, 예를 들면은 이쪽에는 전체 이거를 100이라고 했을 때 요 1번 품목은 전체 몇 퍼센트를 차지하고 2번은 몇 퍼센트를 차지하고 하는 것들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퍼센트를 비율을 나타내는 공식을 한번 써볼 텐데, 컨트롤 NF로 수식을 집어넣기로 하고 그러면 현재 있는 요 위치에서 요거는 A, B, C, D, E가 되겠죠. E2인데 요 수식을 아래로도 복사할 거기 때문에 위치를 바꿀 거기 때문에 물음표로 하고 나누기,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총계, 총계는 고정값이기 때문에 셀 주소를 그대로 적어주면 되겠죠. 2에 1, 2, 3, 4, 5가 되겠죠. 5. 그렇게 해서 설정 누릅니다. 그러면 이게 0.529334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요건 비율이죠. 요거를 퍼센트로 바꾸기 위해서는 100분율이니까 여기다가 곱하기 100을 해주는 게 좋겠죠. 그러니까 바로 퍼센트로 바꿔주는 기능이 없기 때문에 수식을 이렇게 수정해 줍니다. 100을 곱해줘서 해주고, 그러면은 요 소수점 자리가 너무 또 많으니까 편의상 소수점 첫째 자리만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소수점 2의 한 자리. 그럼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러면은 요거를 아래로 복사할 때 이렇게 해서 A를 누르게 되면 전체 씌워지는데, 요 뒤에는 요거는 이제 뭐 원인 게 있으니까 요거를 뒤에다 퍼센트를 넣고 싶으면은, 자, 요 부분은 지우고 요 안으로 들어간 다음에 이렇게 들어가면 이렇게 겹나표가 생기죠. 요 겹나표의 바깥쪽으로 가서 오른쪽 화살표로 바깥쪽으로 가서 퍼센트 기호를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다시 전체를 씌우고, 자, 자동 채우기, 이게 퍼센트가 들어가겠죠. 그럼 이쪽에는 어떻게 돼야 되겠어요? 요거를 다 더했을 때 100이 돼야 되겠죠. 그러면 다 씌워서 오른쪽 버튼 눌러서 블록 계산식에서 합계, 그럼 100이 들어간 거예요. 그럼 모양이 좀 달라지니까 요거는 지금 기본 모양이 들어간 거죠. 그래서 컨트롤 NK를 눌러서 이것도 소수점 2 한 자리로 일단 해주고, 퍼센트를 요 안쪽 말고 바깥쪽에 이렇게 나가서 이렇게 씌워주면 되겠죠. 그럼 이게 숫자니까 이거를 오른쪽 정렬을 해주겠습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조정이 되겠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가 41개다. 이렇게 되면 자동으로 숫자들이 바뀌겠죠. 50개다. 이런 식으로 하면은 자동적으로 바뀌는, 엑셀처럼 바뀌는 그런 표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물음표를 이용해서 셀 주소를 상대 주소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이용하는 트릭을 써보자. 이게 주 내용이 되겠습니다.